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사야서 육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로 기록이 시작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사람은 이 세상에서 언젠가는 죽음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이 세상을 떠납니다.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 곳으로 떠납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자가 본인이 아니고 그의 주인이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잖아요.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도 떠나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을 알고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으면은 이 세상에서 가졌던 왕의 신분, 영광, 그거 따르지 않습니다. 그것으로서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구원받은 사람들, 일시적인 것보다 영원한 것을 더 소중히 여기고 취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일시적인 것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여러분 사모하시면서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주인의 뜻에 의해서, 주인의 계획에 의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존재의 사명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 사명과는 아무런 또 관심도 없고 오직 내 육신에서 나오는 욕심, 원하는 것, 내 나름대로 좋다고 하는 것, 선하다고 하는 대로 열심히 삽니다. 근데 주인을 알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인이 왜 나를 이 세상에 보냈는지, 주인이 왜 나를 지금 이 세상에 살게 하는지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알고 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은 뜻을 가지고 오셨지요.
마찬가지로 나 자신도 주인의 뜻이 있어서 이 세상에 태어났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보내시니 주인을 알고 계셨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주인의 뜻을 알고 그 뜻을 행하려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나를 보내시니 주인이죠. 그 주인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계신다. 중요합니다. 나 자신의 주인을 알아야 되고요. 또 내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은 주인의 뜻이 있어서 살고 있다는 것이요. 나를 보내시고 나를 보내신 주인은 인생의 길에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받으셨다면 이 말씀을 명심하여 들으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아버지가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다면은 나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보내셨다는 말은 주인의 사명을 받고 이 세상에 왔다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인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어디? 이 세상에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에 나를 보내신 이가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보내신 그분이 나를 또 불러 가실 것입니다. 이십이 절 보면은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께 성령님이 계시다면은 바로 주님이 보내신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인의 뜻이 있는, 주인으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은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여러분, 나의 주인이 계시죠? 그럼 나는 주인을 위한 존재입니다. 그 주인이 누구세요? 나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럼 그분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알고 그 뜻에 충실하게 사는 것이 주인이 인정하시는 삶을 잘 사는 사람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그랬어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나 자신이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의 것이에요. 주인을 위하여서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주인을 위하여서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인을 위해서 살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의 초점은 항상 주인에게 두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보기에 선하고 옳다고 하는 대로 살아가는 내가 주인으로서 사는 것이 아니고 주인이 기뻐하심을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성령님이 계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이요, 하늘에 속한 사람이요, 이 세상에서 죽는 그날이 오면은 하나님이 영원히 계시는 그곳으로 옮겨져서 살게 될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주관하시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나에게 주어진 사명, 좀 더 선명하게 말씀하시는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입니다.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교회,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교회라 그렇게 하지요. 구원받은 자들 교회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 세상에 보냄받은 사람들을 교회라 그럽니다. 그것을 금촛대로 비유하셨습니다. 금촛대, 금촛대, 금으로 만든 촛대, 가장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니까 금촛대지요. 가장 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나, 나라는 존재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그럼 나라는 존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금촛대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촛대는 빛을 나타나기 위하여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을 참 빛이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죠. 즉 우리들의 사명, 우리들의 사명은 금촛대에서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사명입니다. 금촛대는 금촛대인데 빛이 없다면 금촛대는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자들을 금촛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주인 앞에서 아주 소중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빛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나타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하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말입니다. 말. 나의 말에서 빛이 되시는 우리 주님의 이름이 많이 나타나도록 하세요. 그것이 빛이 되시는 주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많이 드러나는 것은 바로 빛이 되시는 주님. 주님이 빛이시죠? 그러니까 주님의 빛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말에서 주님의 이름이 많이 나타나도록 하세요.
내 말에서 주님의 이름이 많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주님의 은혜가 풍성해야 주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궁이에 불을 떼지 않는데 굴뚝에서 연기가 나올 리가 없지요. 내 마음에 주님을 많이 가까이 하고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주님의 은혜를 누려야 내 입에서 주님의 이름이 나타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을 올리고 주님이 하신 은혜를 증거하고, 이것이 바로 빛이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세요. 여러분은 금촛대입니다. 금촛대는 금촛대가 됐는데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된 것이죠. 그러면 금촛대로서의 사명, 빛을 잘 나타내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런데 우리에게서 빛과 반대되는 어둠이 나타나는, 문제투성이만 나타나고 불평만 나타나고 근심만 나타나고 심지어는 남을 비판하는 소리나 하고, 그것은 빛이 아니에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어요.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이가 나를 이 세상에서 불러가실 때가 있습니다. 사명을 알고 충실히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인생의 길에 항상 함께 하심하고 약속하셨어요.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려움을 보고 사망의 끝을 내 입에서 마구 나가는 대신에 그런 가운데서도 같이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마치 욥처럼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아버지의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는 빛을 나타내는데 충실하게 살았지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보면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에도 그때도 나의 주인이 함께 하십니다. 주인을 바라보고 주인을 높이고 주인의 이름이 나타나도록 주인께 충성하게 살면은 영원히 살 천국에서 영원히 누릴 영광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계시기에 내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거두어 가실 때가 있으니까 정신 차려서 주어진 사명에 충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촛대에 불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 감람유를 항상 부어주어야 되듯이 내 입에서 빛이 아니라 어둠, 사망 이러한 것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빛이 잘 나타나기 위해서 내 마음에 주님의 은혜가 살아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시고 주님을 많이 생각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많이 생각하시면 내 입에서 주님의 그 존귀하신 이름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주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명받은 금촛대인 것을 명심하고 열심히 그 빛이 잘 나타나도록, 그 사명에 충실하도록 결단합시다. 네, 감사합니다.